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녹화를 다 떴는데 완전히 마이크 상태가 안 좋아서 지금 다시 거의 한 시간 동안 준비를 했다가 다 날라갔기 때문에 지금 간소하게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놀라운 토요일 십이월 칠일 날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뭐가 나왔냐면 뮤직비디오가 나왔거든요. 그 뮤직비디오가 볼 때 정말 재밌게 느껴졌어요. 정말 좋게 느껴지고, 왜냐면 놀라운 토요일을 너무 재밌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연속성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가에 흘리는 산만한 시선 뭔가 달라. Runway 같은 거리 위 내가 걸어가면 시선 집중 like you want me.
네, 이런 식으로 이즈나의 뮤직비디오가 나왔습니다. 아, 이즈나가 요즘에 새로 앨범이 나왔죠. 엠넷에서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뽑힌 그룹이죠. 지금 여기 보시면 여, 여기 맨 끝에 정세비입니다. 어, 세비는 캐릭터가 어, 아이돌 두 명이 보이는데 있지의 유나 그리고 르세라핌의 홍은채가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마이가 있거든요. 마이가 있는데 마이는 누구를 닮았냐면 있지의 예지를 정말 닮았어요. 얼굴형뿐만이 아니라 목소리도 있지의 예지를 닮았죠. 그래서 세비의 캐릭터를 예능에서 많이 잘 보여줄 수만 있다면 어, 이즈나도 충분히 크게 뜰 걸그룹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신인 걸그룹이 뜨는 안무만 있으면 정말 뜰 텐데 생각해서 생각해낸 게 바로 발차기였어요. 요즘 트와이스가 새로운 신곡이 나왔잖아요. 거기서 정말 깔끔한 옆차기가 나오는데 그 옆차기 한 방만 보더라도 이야, 이거 정말 깔끔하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어, 스트래티지 발차기 볼게요.
Hey boy.
야! <laughs> 뭐 나왔습니다. 옆차기 한 방만 나오는 것만 봐도 진짜 깔끔하게 느껴지죠.
Hey boy, I'ma get ya. I'ma get you real good and I betcha. Hey boy, once I get ya, you
야! 네, 그래서 생각해보면 소녀시대 다만세도 발차기를 했죠. 다만세 하면 떠오르는 게 뭐냐고 그런다면 진짜 앞차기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 앞차기 잠깐 볼게요. 다만세의 앞차기입니다. 아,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야! 그러니까 깔끔하면서 동작 큰 발차기, 이 안무 하나만 잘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또 이게 일리가 있는 게 태권도가 글로벌하게 다 알기 때문에 한국 하면 또 태권도라 동작 크고 깔끔한 발차기 하나만 있어도 와, 멋있다 그럴 수 있거든요. 신인 걸그룹이 이렇게 깔끔한 발차기, 정면을 향해서 발차기 괜찮을 것 같아요. 발차기 한 번 더 보고.
Hey boy.
널 생각만 해도 난 강해져.